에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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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슬랑 말랑 우슬랑 말랑. 유경아.
왜 찡그려서 뭐 넣고 입이?
왜 찡그려 임마. 왜 찡그려?
아, 밤.
예, 밥 먹고 있어요.
밤 먹어봐. 맛있어.
안 먹어?
주지마, 안 먹으면. 안 먹으면 주지마.
응? 에이. <laughs> 뭐 신기해 뭔가. 신기하지.
옥수수 먹었어?
건들지 마, 최부경. 아, 부경이.
고구마 줄까, 무경이?
아.
뭐든 금방 쪄서 부드러워서 그렇게 잘 먹었던가 봐.
주세요.